네, 안녕하십니까, 사운드 마스터입니다. 아, 스피커의 종류가 많고 또 소리도 다 달라서 고르기 힘드시죠. 네, 스피커는 전체 오디오 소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결정할 만큼 아, 중요한 부분이라서 신중하게 결정할 필요가 있는데요. 네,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스피커 종류별로 특성을 알아보고 아, 선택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저도 예전에는 선택할 때 많이 힘들었었는데 아, 스피커 자작을 직접 하다 보니까 아, 자연스럽게 종류별로 특성이나 원리들을 이해하게 돼서 아, 지금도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특정 브랜드나 특정 제품을 알려드리기보다는 아, 스피커의 종류별로 어떤 게 있고 어떤 원리로 스피커를 구성하는지 이해하시면 아, 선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로 스피커 유닛 숫자에 따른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스피커 유닛별로 이름이 정해져 있는데요. 아, 고음부를 트위터, 중간 음역을 미드 또는 미드레인지라고 하고요. 아, 저역을 담당하는 우퍼가 있습니다. 네, 스피커는 콘지의 지름이 아, 클수록 저역에 유리하고 작을수록 고역, 고주파에 유리합니다. 네, 그래서 트위터는 일 인치 내지는 이 인치 내외로 사용하고 우퍼는 보통 사 인치 이상을 사용하는데요. 자, 그럼 스피커가 하나만 있는 스피커를 full-range라고 하는데요. full-rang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full-range 스피커는 사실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네, 피씨용 스피커, 그 다음에 아파트에 많이 보시는 안내방송 스피커, 건물 천장에 있는 또 방송용 스피커 등이 모두 full-range 스피커입니다. 네, full-range 스피커는 스피커 하나만 사용하기 때문에 소리 재생에 한계가 있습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역이 잘 안 나오고 아, 저역도 충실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음악 감상용으로는 좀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에 full-range라고 간단한 스피커를 만들어서 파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요. 네, 아마도 제작하기 쉽고 또 디아이와이로도 많이 만들기 쉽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네, full-range의 장점은 아, 소리가 좋게 말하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고 아, 정확하게 말하면 고역과 저역이 잘려서 나오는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성악에서 소프라노, 테너, 바리톤을 어, 한 사람이 다 담당하는 경우는 보기 어렵죠. 마찬가지로 스피커도 각각의 역할을 나눠서 소리를 내줄 때 좀 더 충실한 사운드가 나오고 정확한 음을 재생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유닛이 한 개라고 모두 full range는 아닙니다. 아, 가짜 full range가 있는데요. 탄노이의 동축 유닛이나 잘 아시는 KEF의 LS50, 그리고 자작 많이 하시는 삼미의 십이 인치 유닛은 사실 full range가 아니고 two-way입니다. 네, 여기 단자가 두 쌍인 것만 봐도 아시겠죠. 아, 동축 유닛은 고음부 tweeter가 우퍼 위에 포개져 있는 형태인데요. 네, KEF도 언뜻 보면 스피커가 한 개인 것 같지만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그럼 two-way로 넘어가 볼까요? 네, 스피커 유닛이 고음, 저음 두 개로 구성되면 two-way, 그 다음에 세 개로 구성되면 three-way인데요. 아, 가장 많이 보시는 bookshelf용 스피커가 아마도 two-way일 겁니다. 자, 그럼 two-way가 좋을까요? three-way가 좋을까요? 아, 동일한 유닛으로 고음과 미드를 구성하고 우퍼를 추가해서 만들어 보면 아, three-way는 차원이 다릅니다. three-way가 훨씬 정보량이 많고 소리가 더 안정감 있고 밸런스가 잡힌 소리를 내주는데요. 그러면 four-way나 five-way가 three-way보다 소리가 더 좋을 텐데 왜 보기 어려울까요? four-way, five-way 스피커도 예전에 있었으나 요즘엔 보기 어렵습니다. 네, 그 이유로는 제 생각인데 four-way 이상이 되면 일단 덩치가 커지고 요즘 추세에 맞지 않죠. 그 다음에 네트워크를 구성하기가 꽤 복잡해집니다. 네트워크는 음역별로 소리를 나눠서 전달해주는 회로인데요. 이 회로가 복잡해지면 원래 앰프에서 나온 소리를 아무래도 갉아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는 full range가 가장 유리하죠. 네트워크가 필요 없이 바로 전달이 되니까요. 아, 그리고 여기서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스피커가 네 개라고 해서 무조건 four-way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사진은 B&W 플래그십 팔공일 디인데요. 마찬가지로 three-way 방식이고 스피커 유닛은 네 개지만 아, 우퍼가 두 개인 더블 우퍼 방식입니다. 네, 더블 우퍼를 요즘 많이 채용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아, 그 이유는 tallboy 형태에서 우퍼를 십이 인치 이상 넣어버리면 아, 너무 덩치가 커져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니까 아, 그 대신에 작은 우퍼를 두 개 넣어서 저음을 보강하는 방식인데요. 예, 여기서 십 인치가 두 개면 이십 인치하고 같은 소리는 아니고요. 십사 인치 정도의 저음을 내주게 됩니다. 네, 계산해 보시면 알 겁니다. 아, 결국 십오 인치 우퍼를 하나 쓰는 것과 비슷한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외에 passive radiator 방식 또는 뭐 드럼 콘 방식, 아, 우리말로 하면 공갈 우퍼 방식이 있는데요. 네, 우퍼가 두 개지만 한 개는 그냥 네트워크 연결이 없이 그냥 노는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스피커가 있습니다.
네, 우퍼 한 개가 자석도 없고 코일도 없이 그냥 콘지만 있는 형태인데요. 이 경우 원래 우퍼의 움직임에 따라 음파가 패시브 우퍼로 움직여서 마치 아까 그 더블 우퍼처럼 저음을 내는 면적을 넓게 하는 방식인데요. 실제로는 더블 우퍼와는 다르게 스스로 움직이는 힘이 없다 보니까 저음의 양감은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네, 다음은 인클로져 형태에 따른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인클로저가 필요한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아, 스피커 유닛이 인클로저가 없으면 소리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고음부의 트위터는 보시는 것처럼 아, 뒤쪽에 쇠나 플라스틱으로 밀봉이 되어 있어서 아, 뒷면이 개방되어 있던 따로 나와 있던 제 소리를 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심지어 트위터가 바깥으로 나와 있는 스피커도 있죠. 네, 그런데 우퍼는 앞뒤로 움직이면서 뒷면에선 앞에서 나온 음파의 반대 파형, 다시 말하면 백팔십 도 이상 반전된 파형이 나오는데요. 네, 그 뒤에서 나온 음파가 앞에서 나온 음파랑 유닛 옆에서 서로 만나면서 상쇄가 되어서 소멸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반드시 스피커는 인클로저로 쌓아주어야 됩니다. 일부 개방형 스피커라고 자작하시는 분 중에 그냥 큰 나무판에 스피커를 박아서 만든 형태도 있지만, 이 경우에 소리가 자연스럽다고 얘기를 하시지만 저음이 그렇게 풍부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인클로져 형태 중에 가장 많이 보는 형태가 밀폐형과 저음 반사형이 있는데요. 밀폐형은 말 그대로 직육면체로 밀봉한 형태로 구멍이 없습니다. 저음 반사형 bass reflex 방식은 반드시 저음이 반사되어 나오는 포트가 있죠. 밀폐형은 우퍼의 앞면에서 나오는 저음만 활용해서 소리를 내는데요. 저음 반사형에 비해서 저역이 밀도가 있지만 대신에 재생 주파수가 깊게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네, 저음 반사형은 뒤에서 나오는 저음까지 더해서 소리를 내주기 때문에 저음의 양감이 밀폐형에 비해서 더 많고 재생 주파수도 더 깊게 내려갑니다. 아, 그래서 메이커들이 만드는 거의 대부분의 스피커가 저음 반사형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저음 반사형은 구멍 하나만 대충 내주면 되는 게 아니고 아, 스피커 유닛의 공진 주파수와 인클로저 크기를 고려해 가지고 저음 반사 포트의 길이와 구멍 사이즈를 결정하는데요. 사실 이 부분이 기술적으로 쉽지는 않습니다. 네, 다음은 최근에 유행했던 백로드혼 방식의 스피커입니다.
네, 이 방식은 full range의 유행과 더불어 최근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형태인데요. 작은 크기의 스피커로 저음을 많이 낼 수 있다는 홍보와 더불어서 신기한 내부 구조가 관심을 많이 받았었죠. 이 스피커의 미로 형태의 내부 구조는 우퍼의 음파를 혼 형태의 통로를 통과시키면서 음파를 압축시켰다가 내보내는 형태로 저음의 양감을 증폭시키는 방식인데요. 네, 미로 구조의 통로는 처음에는 좁은 곳을 통과하다가 밖으로 나올 때는 점점 넓어지면서 나오는 방식으로 저음의 양이 크게 느끼게 하는 방식입니다. 마치 고압호스로 물을 내보내면 물이 압축되었다가 나가면서 물줄기가 세지는 원리와 비슷한 원리죠. 이 방식으로 유명한 스피커 업체는 포스텍스가 있고, 실제 포스텍스사의 백로드혼 키트를 구매해서 제작해 본 결과 저음의 양이 상당하고 full-range 유닛의 소리도 아주 부드럽게 나왔습니다. 네, 저음 반사형은 특정 주파수의 저음만 공지시켜서 어, 밖으로 내보낸다고 하면, 백로드혼은 우퍼에서 나온 전체 저음을 증폭해서 어, 내보내는 방식이라 전체적인 저역이 모두 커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렇게 좋은 걸 왜 유명한 메이커에서는 어, 만들지 않는 걸까요? 네, 여기에는 몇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아, 백로드 혼이란 통 자체가 일반 통보다 크기가 커야 됩니다. 네, 내부에 미로를 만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크기가 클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그렇게 큰 크기면 저음 반사형으로 만들어도 충분히 저음을 많이 만들 수 있는 크기라는 것이죠. 네, 두 번째는 밀도 있는 저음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특정 음악에서만 발군의 실력을 보여주고 제너럴하게 두루두루 음악이 잘 나오지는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런 이유로 메이커에서 대량 생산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유닛의 숫자에 따른 스피커 종류와 또 인클로저 형태에 따른 스피커를 알아봤는데요. 네, 다음 영상에선 추가로 인클로저 소재별로 어떤 특성이 있는지, 그리고 유닛의 종류별로 어떻게 소리가 다른지, 그 다음에 액티브 스피커와 패시브 스피커는 또 어떻게 다른지 추가적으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